안녕하세요. 돈 되고 도움되는 꿀팁 정보를 정확하고 알기 쉽게 전달해주는 생활의 꿀팁입니다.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죠? 모든 분들이 힘든 시기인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생활의 꿀팁에서 알려드리는 다양한 정보를 잘 활용하셔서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 주변 분들에게도 정보 공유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신청 꼭 해두시고 생활의 꿀팁이 알려드리는 알찬 정보도 꾸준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2월 19일 오후장 2시 15분이 되었습니다. 원래 2시 30분부터 화면을 켜는데요. 오늘은 15분 정도 일찍 화면을 켰습니다. 그런데 오늘 장은 너무 할 것이 없네요. 아침에 제가 매매 잘하고 수익 잘 내고 나머지 중간에 몇 번 하다가 수수료 손절을 몇 번 하고요. 그리고 그 상태로 있는 중입니다. 나노엔텍은 3번 정도 상한가가 무너지길래 마이너스 0.5% 수준에서 손절 처리하고요. 다른 계좌에서 두 주씩 소량으로 지금 사놨는데 무너져서 밑에서 사서 한 1% 정도 수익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뭐 수량은 얼마 안 돼서 얼마 벌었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의미가 없고요. 키네마스터가 오전에 상한가가 들어가서 소량 입질을 해놨는데 뭐 주문은 체결되지 않고 그 상태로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유진테크를 지금 유심히 보고 있는데요. 뭐 별로 볼 것이 없네요. 유진테크가 상한가를 가면 살까 하고 좀 지켜봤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조짐이 안 보이고요. 제주은행은 몇 번 단타로 들어갔다 나갔다 해서 마이너스 0.03%니까 그냥 손실 없이 손절한 거고요. 중간에 하는 거는 연습이라서 금액에 대해서는 굳이 말씀을 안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장 현재까지는 이런 상태입니다. 오전에 매매 잘 한 거 그 상태로 지금 되어 있고요. 지금 오전에 매매했던 것은 인생 뷰티풀 옆집 아저씨 채널에 올라갈 거니까 거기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영상은 좀 아는 아저씨의 생활의 꿀팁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2시 30분은 아직 안 됐지만 조금 일찍 들어왔으니까 지금부터 매매할 종목이 있는지, 또 제가 오늘 전체적으로 한번 쭉 훑어봤더니 뭐 특별한 종목이 눈에 띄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는 하지 않을 거고요. 뭐 잘하면 모처럼 주식 없이 그냥 넘어갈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도 지금 들고 있습니다. 나노엔텍은 밑에서 소량 사놓았기 때문에 뭐 플러스로 나와 있긴 하지만은 뭐 수량이 작아서 의미는 없습니다. 다만 이왕 밑에서 좀 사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나노엔텍이 다시 상한가를 가면 아주 소량 한 5만원어치 정도만 입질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나 저나 지금 아마 이 영상을 보신다고 하면 여러분이나 저나 다 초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 무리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거 지켜보는 것도 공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단타로 잠깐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거 한두 번 외에는 지켜보는 쪽으로 할 거고요. 요 근래 한 서너 달 이상 이래 쭉 본 날 중에서 제 기준으로는 제일 볼만한 종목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굳이, 그리고 저는 종목 찾으러 왔다 갔다 하지는 않거든요. 보던 종목 중에서 주로 보는데 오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런 영상들 보시면 그냥 장이 없구나 있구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보던 거 계속 꾸준하게 한번 지켜보는 것도 좋은 매매가 될 수 있겠다 싶습니다. 이노뎁을 보고 단타로 잠깐 한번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자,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노뎁은 아까도 단타를 한 적이 있어서 현재는 0.35% 플러스로 나 있는 상태입니다.
주문 접수 완료.
오늘 나노엔텍이 사람 상당히 <laughs> 힘들게 하네요. 나노엔텍은 별로 사고 싶은 마음은 없었는데 10만원어치만 주문을 걸어 놓아 보았습니다. 내일 아침에 아무것도 없으면 조금 허전할 수도 있으니까 오늘 뭐 특별하게 볼만한 종목은 저는 없어서 그냥 이렇게 상한가 가 있는 거 위주로 그냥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 마감됐습니다.
네, 이제 오늘 2월 19일 월요일 오후장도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차피 저는 오후장에 뭐 그렇게 적극적인 매매를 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큰 변동은 없지만은 오늘 오전에 수익 잘 냈는 거 좀 유지하는 쪽으로 많이 갔고요. 뭐 좀 아쉬움이 남는다면 나노엔텍에서 상타를 하다가 포기했는데 결국은 상한가가 들어갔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종목은 오늘은 종목이 마음에 드는 것이 없어서 그냥 입질 매수하듯이만 했고요. 유진테크놀로지하고 키네마스트, 제주은행은 막판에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 원래는 오늘 나노엔텍을 상따를 좀 많이 해볼까 하고 작정을 했었는데 자꾸 풀리길래 포기하고 그냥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쪽 계좌에는 유진테크놀로지, 키네마스트, 제주은행 이렇게 세 종목을 보유하고 있고요. 수량은 전부 소량으로 가지고 있고요. 제주은행은 막판에 종가 베팅을 좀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계좌인 이 계좌에서 나노엔텍을 일부 밑에서 사서 수익으로 반은 매도하고, 또 이렇게 종목이 금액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종목을 들고 가니까 내일 아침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매매 어떠셨나요? 아무리 연습 매매라고 하지만은 플러스를 내는 습관을 자꾸 내게 되면 그래도 좀 더 마인드 면에서 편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습관적으로 좀 더 플러스 내는 자기만의 수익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메인 수익 모델을 좀 내보려고 지금 거기에 좀 집중을 많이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연습하고 있는 거는 상따, 눌림, 돌파 이 세 가지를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상따가 성공만 하면 제일 수익률이 좋습니다. 그런데 해보니까 아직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지 몰라도 상따를 매수하기 위해서 상따를 풀었다 넣었다 풀었다 넣었다 하는 경우에 잘못하다 보니까 초창기에는 오전에 잘 벌어둔 돈을 상따 매수를 하면서 몇 번 샀다 팔았다 하다 보니까 오전에 수익 낸 돈을 까먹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상따에 집중은 안 하지만은 그래도 눌림, 돌파, 상따 같이 하면서 이렇게 수익 내는 날을 손실 나는 날보다 좀 더 많게, 지금 현재 보니까 10일 기준으로 한 7일 정도는 수익이 나고 3일 정도는 마이너스를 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좀 더 연습을 해야 될 거는 손실 날 때 좀 적게 내는 그런 연습을 좀 할까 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실현 손익을 보면 오전보다 이쪽 계좌에서는 몇천 원이라도 늘었고요. 이쪽 계좌에서는 나노엔텍을 몇 번 손절을 하고 나니까 한 10,000원 정도 마이너스가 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예전에 비해 예전 같았으면 5, 6만 원 정도가 빠져나갔을 텐데 지금 10,000원 정도 빠져나갔다고 하면 아주 양호한 편이죠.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낼 때는 확실하게 좀 지키고 손실을 좀 적게 해서 저희 계좌가 우상향하는 방향으로 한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도 비록 작은 금액이지만은 내일 올라갈 가능성이 많은 종목들을 지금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는 뭐 많은 수익은 안 나더라도 수익이 나서 시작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수익은 아니겠죠. 그래도 이렇게 수익이 나서 스타트를 하게 되면 심리적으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내일을 기대하면서 내일 아침에 다시 또 영상을 찍으면서 여기에 대한 결과는 여러분들이 내일 오후쯤에 저녁쯤에 확인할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내시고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항상 성투하세요.
오늘 생활의 꿀팁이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